저는 지금부터 로마가 아니라 키쿠입니다. 요즘 여자에 미친 정도까진 아닌데 여자에 관심은 너무나 많지만 자신감이 없는 친구를 위해서 제가 직접 나서서 flirting을 해줄 겁니다. 총 여자 3명을 강의해달라고 시켰고 그 사람들은 본 tier가 초월자지만 다이아를 가고 싶은 실버인 척 연기를 하며 강의를 받으면 눈치를 챌지, 더해서 제가 여자인 척 잠입하고 있는 힘껏 다해서 마지막에 여목까지 내면 눈치를 챌지, 총 2단 몰카 시작해보겠습니다. 특수문자 이분 이렇게 3명 이제 너가 가르쳐주면 되거든.
안녕하세요. 저는 요즘 롤대남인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박수.
와, 와.
와 와. <laughs> 와.
저는 지금 실버고 다이아를 가고 싶은 알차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박수 박수.
예.
와.
아 네.
<laughs> 저는 지금 실버 2고 저도 지금 다이아 찍는 게 목표인 사람입니다.
박수.
와,
<laughs>
그 오빠님 발박사 하시는데?
이제 마지막 특수문자님. 특수문자님 마이크 안 돼요?
마이크.
저분 아까부터 마이크.
오케이 오케이 박수 박수.
네.
와. <laughs>
와.
박수.
오케이. 복귀님 이제 라이브를 켜주세요. 이제 제가 화면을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Sheriff 들고 상대방을 쏠 때 어떻게 쏴요? 약간 뭐 이렇게 냅다 갈기는 거랑 상대방 머리 보고 이렇게 갈기는 거랑 어떻게 해요?
보이면 쏘지 않나요, 보통? 이렇게.
그러면은 앉기 한 다음에 AD를 AD 방향키를 섞으면서 무빙할 생각은 해보셨나요?
<laughs> 무빙할 생각을 해보셨나요?
아니요.
<laughs>
여기서 맞춰보실래요?
오.
지금 한 명씩 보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문제 있는 사람 있어?
그건 아직 없는 것 같고. 총 들고 벽에다가 스프레이 갈겨보세요. 아야.
<laughs>
뭐야?
이렇게 반동 잡으면서 갈겨보세요. 제가 발로란트 엄청 할 때 이랬어요. 이렇게 하고 깜짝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이렇게 하고 조준으로도 쏘시는 방법이
그래, 차라리 한 명씩 이제 알려주자. 이제 그러면 서린님부터 해보자 한번.
여기 여기에서 저 맞춰보실래요? 네, 총알이 살짝 어디 이상한 데로 갈 때가 있는데 <clears throat> 다음 스카이님.
아. 어렵네요 좀.
스카이님하고 그다음 세이지님 이렇게 한 명, 세 명 한번 해보죠.
아니 막 쏘셔도 돼요.
오, 뭐야, 잘하시는데?
오.
그다음 마지막 세이지님 해보실래요?
세이지님. 깜짝이야. <laughs>
<laughs>
가디언으로 하셔야 돼요. 가디언.
가디언으로 하셔야 돼요. 가디언으로.
시작. 오!
오 뭐야 오.
오, 뭐야
와.
이제 레전드신데?
이분 약 어센트 A 사이트 러시 할 때 한번 해보실래요?
잠깐만요. 그 제트님 말고 아무도 스킬을 안 쓰셨거든요?
아,
아, 실수죠 이거?
아, 스킬 쓰고 할게.
아예 들어온 것부터 다시 해도 돼요.
복귀야 좀 더 다정하고 차분하게.
왜? <laughs>
<clears throat> 시작.
복귀 원래 그런 사람 아니잖아.
아씨. 이거 나머지 좋거든요.
음,
실전에 응용하면 되는데 이 벽만 응용이 안 되면 돼요.
네.
벽을 차라리 헤븐을 막을 수도 있고 스킬을 굳이 낭비 안 해도 되고 스킬 뒤에다가 본 용도로 써도 돼요.
뭐야, 프로한테까지 강의를 받으신.
와,
<laughs> 멋있다.
되게 좋으신데? 나한테 강의 안 봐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불멸이면 잘하시는 거 아닌가?
어,
그렇죠?
불멸이시면 잘하시죠.
엄청 잘하는 거죠.
멋있다.
네,
응.
저는 진짜로 진짜 게임을 많이 해서 올라온 거예요.
많이 했어도 그래도 불멸이면 잘하시는 거니까.
저 불멸 어렵다고.
여러분도 잘하신다니까요? 여러분도 기본기 솔직히 다 돼 있고 이렇게 게임
뭐 고수는 되시겠네. 그쵸.
음,
열심히 하시면 돼요. 경험담인데 이것도 랭크를 많이 하면서 듀오를 찾아야 돼요, 이거. 저 솔랭 할 때는 듀오요.
저도 지원해주세요.
<laughs>
시간 되면 해드릴게요.
너 발로 접지 않았어?
감사합니다.
해드릴게요. 예?
너 발로 접지 않았어?
아, 그러셨어요?
저렇긴 함. 근데 롤할 시간에 발로 하면 되지.
오, 오, 과정남.
음, 쇼, 쇼.
여기에다가 벽에 이쪽 벽에다가 쏴보세요 한번. 아니 그 계속 쏴보세요 계속. 저 보면서 헤드라인 계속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쏘실 때 자꾸 이렇게 계속 올라가시거든요. 그냥 침착하게 이렇게 무빙 섞어주면 좋아요. 벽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정면으로 붙으면은 그게 헤드라인이에요.
오, 와. 아, 그리고 혹시 스프레이 잡는 법도 알려주시면 안 돼요?
플레이 진짜 오래 안 잡는 게 좋아요. 스프레이 위험해서 갑자기 상대가 딱 나와서 죽였다.
오.
어,
잘한다.
근데 강의 진짜 잘한다는데.
그리고
그니까요.
그러니까요.
<coughs> 진짜 진짜 어려워요.
복귀야 이제 일반자.
상대가
<laughs>
<laughs>
아 진짜 진짜 추가 질문 받고 일반전.
아, 오케이.
저는 다 된 것 같아요. 궁금한 거 다 안 것 같아가지고.
네, 저도 됐어요.
어, 저기 계시네.
팀운이 안 좋을 때 그럴 때 진짜 안 좋긴 해요. 근데
저 carry는 못 하거든요. 제가 평소 경쟁전에서 막 24kill 그럴 때 하고 있는데 예?
<laughs>
볼게요. 근데 프로게이머를 할라 했어요.
어, 진짜요?
나 진짜
멋있는데?
와.
아카데미도 다니려고 했는데.
진짜요? 응.
예.
몰랐네.
그 60만 원, 70만 원 하는 거 있잖아요.
에이스 할 수 있어요 혹시?
에이스요? 에이스는 모르겠네요. 자꾸 4kill하고 죽어가지고.
아, 그래 4kill 하시면 또 엄청 잘하시는 거 아닌가?
사키도 해본 적 없는데.
<laughs>
한번 이제 일반전 한번 해보죠.
발로는 왜 접으셨나요?
<laughs>
네?
김어지신. 친추 받아드릴게요.
아, 저도 친추요.
이거 스카이님이 설치해 주실래요? 연막으로.
네.
궁 쓸 생각 할게요.
아이고.
아니.
아이고.
아 잘한다. 이게 왜 안 맞냐?
아쉽네.
오.
어.
뭐.
어.
잘하시는데? 아, 까비.
아, 아쉽다.
잘하시는데요?
까비.
잘하신다.
다들 너무 잘하는데?
님들 Radiant예요?
네?
나보다 잘하잖아.
야야, 복귀 탭 눌러봐. 뭐 임모 보여줄 수 있잖아.
내전하고 있는 것처럼 하고 있어 지금.
아, 보여줄 수 있잖아. 내전 말고 진짜 랭크 하는 것처럼.
에이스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에이스 해주세요, 에이스.
에이스. 아, 막 이렇게 뭉쳐있으면 안 돼요.
아,
까비.
오.
목소리 잘생겼다는데?
<laughs>
네.
목소리 좋으시긴 해요.
인사.
제 시체에 총 있어요.
이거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laughs>
야, 세이지님 잘하시는데?
다 잡으시는데?
궁 써도 되지 않을까요?
세이지님이랑 제트님 보고 있습니다.
뭐야? 잠깐만, 저건 죽은 거 아니야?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사이퍼 머리 깎았나?
아이고야.
깜빡이.
이.
이코하죠?
Round in the half.
이거 4점만 따보자.
스카이 80에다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응. 하나 더. <laughs>
요,
나이스. 저 B 한 명만 와주시면
예, 달려갑니다.
감사합니다.
다 돼 있어가지고 뭐라 할 게 없어.
육상설이네요.
요.
오!
메인에 있어요.
메인이에요. 그냥 해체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오.
저거요? 이래서 판수를 채워야 돼요. 스카이님 이거 시작하고, 아니요, A 있어주세요. A 얼마나 있어요? 아, 대충 두 곳 다 있어요?
오.
아마 사이퍼 혼자인 것 같아요. 아이고. 메인하고.
B 하나네요.
지금 세이지는 carry 하시는데?
나이스.
주면님은 티어 어디? 아니 그 몇 등이에요 지금?
4등입니다. 코카 형님 위에 있습니다.
아이고.
아, 까비.
아.
아이고.
아.
미쳤다 이거.
까비.
까비.
아쉽다.
잘하는데요, 나?
포커 조용님.
복귀 몇 등이에요?
꼴등이요.
아, 잘했어.
도구는
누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저기 레이나님이랑 체임버님 하고 이제 제트님은 아직 시작섬에 있는 newbie.
어. 상처받으셨다.
상처받으신 것 같은데?
그 newbie에서 서열 1등.
아.
서열 1등.
서열이.
응.
여기 하나요?
저기 링크 쪽에 지켰었네? 에이.
있다.
아, 이거 살짝 깊게 돌게요. 어? 텔 탔는데요, 이 친구?
들어갔네요. 나이스.
나이스.
잘하는데?
와.
이런 거.
캐리. 다시 라이브 넥.
힙챗으로 말할 뻔했어. 넌 뭘로 했다?
형이 네온이.
역겹다. 오!
오! 뭐야?
그 대신 에이스 보여주는 거예요?
설마?
오!
오!
아니 뭐야?
야, 뭐야?
그 대신 해주셨네.
야, 복귀야, 너의 제자가 에이스를 하는데 너는 뭐해 임마.
대박. 재능 있어. 재능 있어.
아이고, 오퍼네.
잡아,
나이스. 테라나 레이즈 여기 위치. 아, 둘 다 있어요? 요.
와. 나이스.
나이스.
나 설렜다는데?
세이지. <laughs>
복귀야, 너 부끄럽지 지금?
예, 존나.
<laughs>
아, 저 그가 아니라 가지고 저기
편 조심.
아, 까비.
뛰어온다.
아, 어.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잡았어.
오이!
어?
아, 어.
오! 와!
재능 있어. 아, 까비.
와.
아,
어머.
재능 있어.
진짜 3명.
까비.
아.
이거 진짜 아다리.
나이스. 가시죠.
격자 보고 있어요? 아씨.
뭐, 뭐야, 뭐야, 뭐야.
봐봐, 이 사람들 실버 알라니까.
아니, 일단 실버도 잘해.
이게 실버라고?
오!
와,
와.
<laughs> 그게 실버라고?
에이스.
아, 이런 실버 나도 본 적 있어.
잘하시는데?
한 판 더?
아, <laughs>
<laughs>
저
70몇 렙 되려나?
와.
뭐야, 복귀 뭐 연락 오는데?
어?
저분 진짜 저분과 만나고 그랬는데 그 사람들 볼 때마다 너무 발로란트 하려면은 또 PC방에 와야 돼가지고 불편한 것도 있긴 해요.
네.
안녕하세요. 1인분 해드릴게요. 요즘 자신감이 없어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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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들린다.
오빠. 오빠.
예?
저 지금 들어갈게요. 여보세요?
이발 어쩐지 마이크 안 쓰더라. 이발. 아니 어쩐지 존나 존나 아저씨 같더라. 이건 처음부터 몰카임?
어. 아니, 다른 여자들은 진짜 여자고.
어쩐지 씨발 질문하는 게
<laughs> 아니, 그냥 일반전 할 때는 다 빡겜했어.
나만 즐게만 거야?
뭘 질게임이야, 너 개빡겜 했는데 발린 거잖아.
아 이거 저
일단 알았다. 게임 열심히 해라.
발로 켰는데 씨.
조심히 들어가, 오빠.